금전 걱정하지 말라는 거.
어,
네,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어.
네, 노력을 정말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분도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운이 좋아지는 시기. 이분들이 그래요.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삼신당 연화입니다.
네, 오늘은 2022년 임인년 하반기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네. 네.
용띠분들은 하반기에 어떻게 풀릴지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3세부터 볼까요?
네.
네, 23세. 하반기부터는 내가 그동안 취직이 안 된 분, 그리고 뭐 자격증 시험이라든가 문서운 이런 시험운이 너무 좋아요. 네.
어,
그리고 이직을 해도 좋고 뭐 취업운도 좋고.
음,
네. 단 금전관리만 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우리 35세. 35세 분들은 금전 걱정하지 말라는 거.
어,
네. 그리고 이 35세 분한테 드릴 말씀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네, 어,
네, 노력을 정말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이분들은 하반기부터 그래도 이제 금전이 풀린다고 해요.
아,
벌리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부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부간에 약간의 또 뭐 다툼이라든가 갈등이 좀 있어요. 그것도 조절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47세. 47세 분은 외롭고 고달프다.
외롭고 고달프다.
네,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줄까? 9월, 10월, 11월 달까지는 내가 조금은 답답하실 수는 있어요.
음,
근데 하반기 가면서부터 12월 달부터는요, 운기가요, 급상승이에요.
아,
47세 분들은 한 방이에요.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는 운기. 뭐 예를 들면 문서운, 금전운이 될 수가 있어요. 이분들은 뭔가 새로운 곳에 가셔서 새 터전에서 뭔가 자리를 잡든 새 직장에서 자리를 잡든 내가 변화를 준다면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는 운이 있어요. 네.
자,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59세. 9월, 10월, 11월 달까지는 그래도 풀리는 듯 하면서도 약간 주춤할 수 있어요. 이분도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운이 좋아지는 시기.
음,
이분들이 그래요. 그리고 웬만하면 금전은 현금을 좀 가지고 계시라는 거.
어,
싱글인 분들, 특히 이분들은 귀인은 내 인연은 항상 가까이에 있다.
가까이 있다.
멀리서 찾지 말라는 말이에요.
자, 그리고 71살 분들도 왔습니다.
우리 71세 용띠분들은요, 하반기부터는 또 속 시끄러운 일이 조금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뭐 많잖아요. 또 요즘에 조금은 좀 비우시라는 거, 내려놓으시라는 거.
음,
고집을 <laughs> 너무 세세요. 좀 져주세요. 그래야 마음이 편하지.
맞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하반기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이 용띠분들 하반기 잘 보내라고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무리 힘든 시기라고 하더라도 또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어요. 근데 우리 용띠분들은 그래도 운기라는 게 상승하는 운이 있으니까 조금만 더 그냥 힘드셔도 참으시고 그냥 열심히 하시는 일만 하시다 보면 좋은 일 생겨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